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 그 은혜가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고 또 감사하는 예배입니다. 감사는 어떻게 시작이 될까요? 감사는 이해에서 시작이 됩니다. 한 사건을 놓고 이 사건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하게 되면 감사가 생겨나게 되지요. 매일 우리가 밥을 먹습니다. 밥상을 받을 때 이 밥상의 의미가 뭔지를 생각하는 사람은 감사합니다. 그러나 매일 똑같이 밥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는 생각은 하는 사람은 감사에 도달하기가 힘들지요. 그 과정을 하나하나 짚어보는 것. 그래서 감사는 마음의 재구성입니다. 이 사건과 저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주었고 또 내 마음이 어떻게 움직여 갔는가. 그래서 진심과 진심이 만나게 되지요. 근데 감사는 이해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지요. Thanks taker가 있고 Thanks giver가 있습니다. 감사는 내가 받은 은혜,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그냥 여기에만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시 꺼내어 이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파악하고 또 그 은혜를 갚는 일이지요. 이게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Thanks Taking Day 라고 하지 않잖아요. 감사를 내가 받아서 내가 가지는 것이 아니라 Thanks Giving Day. 나의, 내가 받은 은혜, 그 감사를 주는 날입니다. 시편 육십오 편은 특별히 수장절에 온 백성들이 모여서 부른 찬양입니다. 수장절의 의미가 뭡니까? 거둘 수, 그리고 저장할 장. 우리의 추수하고 추수감사절이 바로 이 히브리 사람들의 수장절입니다. 오늘 말씀 구 절부터 보면 이 추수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참 아름다운 음, 음, 어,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땅을 윤택하게 하시고 밭고랑에 물을 대시고 기름방울이 넘치게 하셨고 초장을 양떼와 곡식으로 뒤덮으셨습니다. 그런데 수장절이 이스라엘 절기에는 초막절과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추수하는 이 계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거든요. 애굽에서 탈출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 길을 걸어가며 그 길 위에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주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방의 기쁨을 느낍니다. 오늘 말씀도 보세요. 바로 삼 절 오 절에 속죄와 구원을 노래하죠. 우리가 죄악 속에 빠졌으나 주께서 사하십니다. 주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살리셨습니다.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서 신음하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추수감사는 육체의 그 풍성함, 또 윤택함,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영혼에 잇대어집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먹이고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지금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그리 하실 겁니다. 내 삶의 상황이 광야 한가운데에 있든 아니면 그 먼 바다 끝에서 헤매고 있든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고 살리실 겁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추수감사 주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는 내용이 왜 수장절과 어, 그 이 초막절이 이어져 있겠습니까? 이 수장절의 의미를 계속 파다 보면 그 안에 이 초막절의 의미가 나옵니다. 초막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수장절로 이어지지요. 추수감사 주일은 그래서 추수는 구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매, 매년 추수감사 주일을 지키지요. 이것이 광야를 걸어가는 우리 인생에 부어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의 은혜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이 추수감사 주일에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피어나게 됩니다. 시편 육십오 편을 읽어보면 참 감사에 대한 다양한 찬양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오늘 말씀 중에서 기억해야 할 첫 번째는 아, 주님을 기다리는 감사입니다. 일 절 삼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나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우리의 허물을 사하시는 은총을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만 들어주십니까? 모세의 기도만 들어주십니까?
모든 육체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 말은 그 중에서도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나는 드러나지도 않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신음소리를 귀 기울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들으십니다. 나의 가장 낮은 목소리, 나의 가장 신음하는 아픔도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세요. 죄악이 나를 이겼습니다. 죄악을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에서 항상 넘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죄악 속에 파묻힙니다. 탈진의 구덩이, 유혹의 함정, 그리고 절망의 덫에 걸립니다. 이 마음 그대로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그러면 오늘 말씀 일 절 보세요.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립니다. 찬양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찬양하는 마음만 하나님을 기다립니까? 기도하는 마음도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이 감사절에 이 자리에 참여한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참 기쁜 마음으로 참석하신 분들도 있고, 내 마음에 아직도 어둠이 남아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직도 풀리지 않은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너무나 자신이 없습니다. 하나님, 이런 나의 마음을 찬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찬송이 주님을 기다립니다 라는 기도 아닙니까? 기형도 시인이 쓴 엄마 걱정이라는 시를 보면 여기에 아이가 엄마를 기다리는 간절한 그 마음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열무 삼십 단을 이고 시장에 간 우리 엄마 안 오시네. 해는 시든 지 오래 나는 찬밥처럼 방에 담겨 아무리 천천히 숙제를 해도 엄마는 안 오시네. 배추잎 같은 발소리 타박타박 안 들리네. 어둡고 무서워 금간 창틈으로 고요히 빗소리. 아주 먼 옛날 그 시절 내 유년의 윗목.
찢어지게 가난한 시절, 엄마가 열무단을 가지고 시장에 가서 팔고 먹을 거를 사와야 합니다. 근데 엄마가 오질 않아요. 그 엄마를 기다리는 마음이 마치 열무가 시들어간다고 이 아이가 고백하잖아요. 그리고 자기는 밥 그 방 안에 찬밥처럼 남겨져 있는 그런 마음이라는 겁니다. 타박타박 엄마 오는 발소리 언제 들릴까요? 엄마를 기다리는 마음, 우리 삶 속에 가장 큰 어려움을 겪었을 때 주님이 나에게 오시면 좋겠다는 마음, 바로 그 마음 아닙니까? 내 인생이 열무처럼 시들어도, 내가 밥그릇에 담긴 찬밥처럼 보여도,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 삶으로 오십니다. 반드시 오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이의 마음이 더 아픕니까? 더 긴장됩니까? 그 아이가 방 안에 혼자 있는 것을 생각하는 엄마의 마음이 더 다급하고 조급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마음으로 찾아오십니다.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찬송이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의 기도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마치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는 것처럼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립니다. 추수감사의 의미는 올 한 해 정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물질, 또 많은 소유, 내가 감사합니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혼의 추수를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내 안에 진정한 평화를 부어주셨습니다. 이것을 감사하지 않습니까? 일생에 큰 사건을 경험하고 혼자서 견디기 힘든 일을 당하고 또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도 없는 그런 마음으로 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집사님 한 분이 이런 경험을 이야기하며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불안, 그리고 나를 계속해서 짓누르는 그 문제, 내가 해결할 수도 없고 아무도 해결해 줄 수 없는 바로 그 문제, 그 문제를 가지고 금요 예배에 참석해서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예배당 불이 꺼지고 기도 소리가 들립니다. 이리저리 웅얼웅얼웅얼 기도하는 소리. 아버지, 이렇게 마음에 토로하는 소리, 이런저런 기도 소리가 들리면서 자기는 기도가 안, 되, 안 되더래요. 그러면서 가만히 눈을 감고 있는데 마음속에 계속 파고드는 그날 찬양했던 찬양이 계속해서 마음에서 울려나는 거예요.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찬양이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그날 금요 예배 때 함께 찬양했던 찬송입니다. 그 찬송을 들으면서 옆에서 기도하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이분들의 기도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들으시는구나. 내 기도가 찬양이 돼서 하나님께 내 기도도 올라가는구나. 나의 이 작은 세미한 음성, 입으로 표현하지도 못하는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는 이 기도도 하나님께서 지금 듣고 계시는구나. 이 마음에 가슴이 울컥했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이번 감사절에 나의 찬양이 나의 기도를 주님이 기다리십니다. 이 고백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주의 뜰에 살게 하신 감사입니다. 가끔 우리가 이런 질문을 듣죠. 어떤 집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우리는 아파트에 많이 살고 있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정원이 있는 집에서 한번 살고 싶어요. 아이들이 잔디밭에서 이렇게 뛰노는 그런 집, 그리고 파도 심고 당근도 심고 그런 텃밭이 있는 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얘기를 합니다. 우리 교회 앞에서도 작은 화단이 있어요. 봄에 이 벚꽃이 확 만발할 때 저는 다른 벚꽃 안 보입니다. 우리 교회 입구에 서 있는 그 작은 벚나무, 그 벚꽃이 제일 이뻐 보여요. 이번 봄에 우리가 그, 그 들꽃 씨를 뿌려놨는데 그 작은 화단에 들꽃이 가득 피웠습니다. 그, 그 작은 화단인데 다른 화려한 그 정원들 많은데 왜 거기에 마음이 갑니까? 우리의 정성이 쏟아부어진 곳이기 때문입니다.
화단을 가꾸는 마음은 영혼의 뜨락을 정리하는 마음입니다. 시든 나무를 살려내고 가지를 쳐주고 그리고 낙엽을 정리하고 흙을 매만집니다. 그리고 멀리 있던 단풍나무, 또 어, 그, 뭐 작약, 장미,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걸 가져와서 정원에 심습니다. 힘든 일이지요. 정원을 가꾸는 일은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하면서 완전히 지칩니까? 그 일 때문에 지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회복됩니다. 오히려 그 일이 휴식이에요. 내 정원을 다듬으면서 내 정원을 가꾸는 일이 땀이 나고 힘든 것 같지만 그것이 나를 회복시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안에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내년 봄에 어떤 꽃이 필지, 내년 여름에는 어떤 나무가 풀이 날지, 또 얼마나 자랄지, 이 모든 것들이 감격으로 내 안에서 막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 뜨락에서 아이들이 뛰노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흐뭇한 장면입니다. 아이들이 자라나요. 그곳이 어떤 곳입니까? 킨더가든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정원은 그래서 단순한 공간이 아닙니다. 그 안에 애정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그 안에 꿈과 계획이 있고 거기서 행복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사 절이 이렇게 노래하잖아요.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자는 복이 있도다. 주의 뜰에 살게 하신 바로 그 사람에게 복이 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무엇을 감사합니까? 일 년 동안 내가 추수한 모든 것들, 성과물, 성취한 것들, 이런 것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감사가 있잖아요. 이만큼 우리를 길러주셨어요. 이만큼 자라게 하셨어요. 이만큼 성장하게 하셨어요. 이만큼 꽃 피우게 하셨고 이만큼 열매 맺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주의 뜰에 살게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이들을 아닙니까? 주님께서 어떤 비유를 하셨나요? 농부의 비유, 씨 뿌리는 비유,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 그리고 무화과나무, 감람나무의 비유. 그게 모두가 다 주님의 뜰 안에서 자라나는 비유 아닙니까? 한 해 동안 우리가 무엇을 자라나게 했습니까?
한 해 동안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게 됐습니까? 도리어 우리가 자라났지요. 도리어 우리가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한번 둘러보세요. 옆에 분 얼굴을 한번 쫙 보세요. 하나님이 키우신 꽃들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게 수줍어하는 안개꽃 같기도 하고요. 또 화려한 장미 같으신 분도 있습니다. 은은한 향기를 피우는 작약 같은 분도 있고 또 든든한 소나무 같은 분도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뜰에서 이렇게 키우셨습니다. 우리는 산과 들의 아름다움만 보고 찬양하지 않습니다. 은혜 안에서 자라는 우리를 보면서 감사하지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우리가 찬양하지요. 근데 참 아름, 뭐, 뭐, 무엇이 아름답습니까? 산과 들의 아주 기가 막힌 그 경치가 아름다운가요? 그 돌짝밭에 겨우 새순이 요만큼 나가지고 겨우 생명이 올라오는 그 장면 아름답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그 숲속의 안개, 그곳을 지키는 자작나무 아름다워요. 절벽 끝에 겨우 뿌리, 뿌리 내린 소나무 아름답잖아요. 눈 속에 파묻혀 그 눈을 뚫고 오는 에델바이스, 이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께 그 모습을 보고 보시기에 참 좋았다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왜 보시기에 좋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뭐 아름다운 것도 아닌데 우리의 마음에 그 역경을 딛고 이겨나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극복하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또 쓰러지고 넘어져도 그 믿음의 뿌리를 계속 내리려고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에게 보시기 좋았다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삶의 모습들을 보세요. 그 삶의 뜰이 어떠했습니까? 방주가 멈춘 그 아라랏산 꼭대기, 끝없이 이삭은 광야에서 우물을 팝니다. 그 브엘세바의 광야. 집에서 쫓겨나서 아주 버림받은 마음으로 돌단을 쌓은 베델의 돌짝밭, 호렙산의 떨기나무.
시어머니 따라서 터벅터벅 걷던 베들레헴의 들판길, 떼약볕에서 아무도 모르게 몰래 찾아갔던 수가성의 우물, 물고기가 지글지글 숯불에 익는 갈릴리의 해변, 얼마나 많은 사연들이 있습니까? 그 사연의 장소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변화시켜 주셨나요? 주의 뜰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막막한 절망의 산꼭대기를, 척박한 인생의 광야를, 정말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그 외로움의 들판을, 목마른 우물을, 그리고 소망이 끊어진 해변을 주님의 뜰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칠 절도 이 변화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우리가 땅의 모든 끝에서 헤매던 자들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의지할 데가 없었고 내 삶의 뿌리조차도 막 썩어져가고 내 가지들이 잘려나가는 그런 아무데나 방치되어 있던 그런 나무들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를 주님께서 택하셔서 주의 뜰로 옮겨 주십니다. 칠 절을 보세요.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설렘, 바다의 설렘, 우리의 불안입니다. 그 설렘 속에 우리의 걱정과 염려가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바다의 파도는 아무리 높아도 끝없이 높아지지는 않습니다. 파도가 아무리 몰아쳐도 끝없이 몰아치지는 않습니다. 파도의 높이에는 반드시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파도를 반드시 잠잠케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 아닙니까? 우리는 인생의 광야에서 길을 잃습니다. 인생이 얼마나 혹독합니까? 인생 속에 어떤 위로도 보여주지도 않습니다. 절벽 끝에 섰어도 오히려 우리를 밀어붙이는 게 세상의 마음 아닙니까? 우리가 어디서 길을 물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뜰에서 길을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인생의 광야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 끝에 하나님의 뜰, 하나님의 정원이 있지요. 그 척박한 돌짝밭에 무릎 꿇고 제사를 지내면 그곳이 하나님의 단이 되지 않습니까? 수치의 우물에서 주님을 만나면 그 우물이 은혜의 생수가 되지 않습니까? 황량한 들판이 믿음의 본향이 됩니다.
추수감사절 아침 우리 인생의 광야를 걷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주님의 뜰, 주님의 뜰로 인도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풍성한 은혜에 대한 기대와 감사입니다. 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합니다. 그 풍성한 강물이 밭고랑에 넉넉히 스며들어요. 때마다 비를 주셔서 그 싹에 복을 주십니다. 십일 절 십삼 절을 보면은요, 기름방울이 길에도 뚝뚝 떨어지고 들에도 꿀송이처럼 떨어집니다. 산비탈 푸른 초장에 양떼가 가득해요. 이보다 더 넉넉할 수 있겠습니까? 복이 넘쳐나고 넘쳐나지요. 그런데 이 감격은 농사를 지어본 사람은 이 감격이 어떤 감격인지 제대로 깨달아 압니다. 농사를 아무리 열심히 지어도 풍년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일꾼들을 아무리 써도 그 노력으로 풍성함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손을 펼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기름지게 만들어 주셔야 하고 하나님께서 햇살을 쏟아 부어 주셔야 합니다. 온도와 기온을 맞추셔야 합니다. 이것 중에 하나라도 어긋나면 그날 그해 농사는 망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온 우주의 농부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특별히 눈에 들어오는 구절들이 있어요. 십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그 싹에 복을 주십니다. 그 싹에 복을 주십니다. 모든 씨앗이 다 움트지 않죠. 그 부엌에 혹시 그 통마늘, 오래 놔둔 통마늘을 까보신 적 있습니까? 이 통마늘 까다 보면 어떤 놈은 이미 다 썩어버렸어요. 근데 옆에 이 또 자기만 썩으면 되는데 옆에 놈까지 썩게 만드는 그런 <laughs> 마늘도 있잖아요. 이미 다 쪼글쪼글 해가지고 그냥 먹지도 못하는 그 마늘도 있어요. 그런데 신기한 게 하나 있죠. 그 오래된 통마늘 안에 그 파란 새싹이 손톱만큼 탁 튀어온 마늘은 썩지 않아요. 싹을 품은 마늘은 썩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그 싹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이게 우리의 간절한 마음 아닙니까? 우리 가정에 싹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베델에, 베델에 자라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썩어져가는 이 마음, 썩어져가는 이 세상 한가운데에서 썩지 않는 마음을 하나님 주시옵소서. 새싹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 아닙니까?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신다 말씀합니다. 사람에게 관을 씌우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유일하게 나오는 표현입니다. 사람의 머리에 관을 씌우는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이 한 해에 하나님께서 면류관을 씌워주신다. 이 의미가 뭐겠습니까? 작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올해도, 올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내년에는 안 지키십니까? 십 년 후에는 안 지키십니까? 이게 한 해에 하나님께서 은택의 면류관을 씌워주신다의 의미 아닙니까? 오늘 말씀을 돌아봅시다. 이천이십사 년 추수감사절 아침, 우리 모두가 찬양으로 주님을 기다립시다. 기도로 주님을 기다립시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뜰이 지금은 광야 같더라도 주님께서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주의 뜰로 분명히 인도해 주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에 싸게 싸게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에 싸게, 우리 교회에 싸게, 우리 자녀들의 싸게, 우리 인생에 싸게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